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엔셀 종목 보도록 할게요. 오늘 상장된 종목인데 제가 이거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죠. 주가 패턴 이렇게 갈 거라고. 왜냐하면 어제 M83이 희한한 움직임이 보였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대로 갈 거라고. 그대로 갔잖아요. 이엔셀 원래 오늘 초반에 움직임대로 본다 그러면 요거 보시죠. 분으로 봐야지 보이죠. 초반에 움직임은 좋았어요. 초반에 움직임은 좋았어요. 가격 패턴에서. 근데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요거 있기 전에 자, 뭐냐면 DTS팜 같은 경우 요거 첫날 굉장히 좋게 흐름 흘러갔죠. 그리고 최고가까지 갔죠. 그리고 제가 흘러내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흘러내리죠, 이거. 그죠? 자, 근데 M83 어제 요게 되게 희한한 움직임이 보였어요. 잘 가다가 이렇게 주저앉았거든요. 그런데 어쨌건 요 두 종목에서 요 텔레로도 말씀드렸지만 70%, 60%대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하루 만에. 근데 요 종목은 제가 분명히 어제 말씀드렸어요. M83이 특이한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그거 그대로 따라갈 거다. 그랬기 때문에 초반에 움직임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요거 나가지 않았습니다. 요거 지금 이렇게 갔잖아요. 요거 잘못 물렸으면 엄청나게 물리는 거거든요. 게다가 이엔셀 같은 경우는 바탕이 좀 취약한 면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런 겁니다. 바탕이 기본적으로 나쁜데 재료가 좋으면은 이게 올라갈 때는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한번 무너지면 굉장히 크게 무너지는 경향이 있어요. 자, 이엔셀이 초반부터 또 이런 식으로 가면요. 또 공모주 이 하단에서 좀 벗어나지 못한 겁니다. 다행히 여기 좀 위로 올라가나 싶더니 다시 또 여기서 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좀 어려운 건데 이 시장의 학습 효과라는 게 보통 있거든요. 요거 이제 기사로 많이 보셨을 텐데 이걸 정확히 아시는 분들은 없어요. 이 학습 효과라는 게 좋은 쪽으로 강화되는 게 아니라 나쁜 쪽으로는 훨씬 더 강화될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요. 그럼 공모주라는 거가 이 상단 밴드가 열리면서 그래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기회, 공모주 청약을 애초에 참여를 개인들한테는 불리한 시장이잖아요. 기관들한테는 마음껏 주면서. 이거부터가 문제인 건데. 그래서 여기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인식 때문에 이게 처음에는 굉장히 큰 이슈였는데 계속 여기서 이렇게 부실한 가격이 굉장히 부실하게 움직이는 요 모양 패턴, 즉 가격 패턴이 아래쪽으로 형성되는 요 패턴 때문에 손실 보는 경우가 많으니까 아예 눈길도 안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몇 번째 반복됐어요. 크게 텀으로 치면 지금 세 번째거든요. 그러면 학습 효과로 안 좋은 쪽으로 더 강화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더 하단에 깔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모주들은요, 가격 패턴을 어떻게 알고 접근하냐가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010-9537-5776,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이엔셀이라고 찍어서 보내주시면 이엔셀 대응 전략 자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대응 방법, 매매 방법, 매매 포인트 받아볼 수 있는데 공모주에 관련된 매매 패턴, 매매 가격, 매매 패턴입니다. 자, 이엔셀 같은 경우는 이따가 설명을 하겠지만 재료는 괜찮아요. 근데 바탕이 안 좋아서 공모주로 엮이잖아요. 위로 치고 갈 수 있는 여지가 그렇게 많냐? 요건 물음표입니다. 그러니까는 들어가지 말아야 할 종목은, 그러니까 공모주는 확실히 가격 패턴 알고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방법 정확히 알아서 들어갈 종목은 들어가고 들어가지 말아야 할 종목은 들어가지 말아야 됩니다. 정확하게 이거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은 재료로 움직이는 시장이라 여기 어떤 걸 가지고 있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 재료가 끝나는 순간, 즉 공모주의 재료가 끝나는 순간부터는 이제 바탕을 중심으로 움직일 건데, 그렇기 때문에 바탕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게 철저하게 구분돼서 들어가야지 수익을 볼 수 있다. 요거 큰 폭으로 하락한 거예요, 지금. 거의 100% 초반 시장에 비하면 거의 100% 빠진 겁니다. 100% 지금. 잘못하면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자, 010-9537-5776으로 자, 이엔셀이라고 찍어서 보내시면, 자, 공모주 가격 패턴 어떨 때 들어가야 되고 나와야 되는지 그 부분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실 수 있다. 그래서 제가 텔레로 보여드린 거죠. 여러분들 근데 요거 잘 알고 있어야 되는 이유가 어차피 공모주들 계속 나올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아닌 종목도 또 나올 거란 말이죠. 그거를 놓칠 이유가 없잖아요. 잘 알고만 있으면 충분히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 100% 무료니까요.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문자 남기시고 이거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이엔셀 보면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 이엔셀 같은 경우는 투자설명서인데 여기 보면은 기업으로는 화끈해요. 난치성 질환의 근본적 치료 대안으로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 제약바이오만 섞여도 지금 올라가는 판국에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으로 세포, 유전, 치료제 같은 첨단 바이오 의약품으로 떠오르고 있다. 세포, 유전, 치료제 개발 및 위탁 생산으로 국내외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늘고 있다. 여기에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다품목, 세포, 유전자, 치료 개발에 GMP, 최적화 기술을 바탕으로 두 가지 사업 모델을 하고 있는데 첨단 바이오 의약품 위탁 개발 생산 서비스와 차세대 세포 유전자 치료 신약 개발. 아, 이름은 멋있잖아요. 뭔가 있는 것 같고 이런 게 재료로도 엮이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실적은 이렇다는 거. 그래서 제가 유한양행 찍으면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겁니다. 기본적으로 트레이더들 있잖아요. 전문 트레이더들. 그 사람들이 차트만 볼 것 같지만 차트만 안 봅니다. 기본적으로 거시경제 보고 기업의 펀더멘탈을 봐서 요 조건이 맞으면 차트적으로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선물 트레이더들이나 현물 아니고 선물 트레이더 요런 사람들, 특히 원자재 쪽 거시경제 빠삭하게 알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차트상 맞으면 들어가는 거고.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똑같아요. 재료가 아무리 좋아도 기업 바탕이 부실하면요, 이건 진짜 타이밍 잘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요게 보세요. 재료 일단 혹하죠. 투자 설명서만 보면. 근데 이게 이게 사업 모델에 관련돼서 실적을 낸 게 없잖아요. 그럼 여기에 사업 모델에 대해서 신뢰가 좀 안 가죠. 핫하긴 한데. 근데 재료로 엮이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죠. 왜냐하면 지금 재료의 시장이 있는데. 근데 여기에 하나 섞인 게 뭡니까? 공모주로 섞였잖아요. 그럼 재료가 지금 두 개 섞인 거예요. 여기에 지금 바탕까지 들어가서 이거 세 개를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초반에는 요게 요거를 압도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공모주 초반에 말씀드렸던 학습 효과라는 게 뭐냐면, 학습 효과는 나쁜 쪽으로 강화돼요. 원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처음 들으시죠.
저만 말씀드리는 건데, 학습 효과라는 게 좋은 쪽으로 강화되는 게 아니라 나쁜 쪽에 대해서만 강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나쁘게 진행된다는 게 아니고 안 좋은 쪽에 대한 거에 대한 학습 효과는 더 강화된다고요. 그러니까 공모주 패턴이 하단에 있었는데 더 하단에 있게 되면 안 그래도 지금 공모주를 아주 먼산 바라보듯이 하는 그런 지금 이제 투자 형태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요게 더 강화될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바탕이 약하면 요 공모주로서 가격 패턴이 어차피 요게 하단 쪽에서 지금 머무르고 요렇게 좀 헤매고 있는 파당에 재료가 좋고 바탕이 괜찮으면 요걸 뚫을 수 있을 만한 힘이 있거든요. 근데 요 재료만 좋고 바탕이 나쁘면, 그리고 어제 상장됐던 그 종목이 그런 패턴을 보인다 그러면 요거는 이 모든 걸 압도해서 요거 재료로만 움직이는 거거든요. 가격적으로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어쨌건 요거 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어제 M83 찍을 때 여러분들 설명드렸듯이 M83 가격 흐름이 이상하게 갔기 때문에 요거 그대로 따라갈 거다 고 말씀드린 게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엔셀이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초반부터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죠. 공모주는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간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좀 바탕이 있어주면 요 공모주의 재료가 끝나는 시점부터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딱히 요 부분에서 바탕이 약하고 재료가 명확하지 않으면 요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모주는 옥석 가리기를 진짜 잘해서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초반에는 원래 공모 처음에 시작할 때는 돈 벌기 굉장히 좋은 시장이었어요. 근데 이게 점점 이렇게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서 지금까지 온 건데, 그래서 공모주들은 정말 잘 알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니면 이런 결과가 벌어지기 때문에 잘 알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다고 이 시장을 아예 안 보냐? 아니거든요. 왜? 공모주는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한 주에 한 개, 심지어는 세 개까지, 여기에 스팩까지 관련되면 더 많이 나올 거거든요. 스팩 중에서도 이게 원래 기업 합병을 목적으로 한 건데 스팩주들도 뭐 90%, 97%까지 성공률 보이는 스팩도 많아요. 나쁘지 않거든요, 조건이. 그런데도 이게 이렇게 이제 가는 경우가 많아서.
그러니까 어쨌건 하루에도 괜찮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은 간혹가다 나올 거거든요. 근데 요게 아까도 보셨지만 텔레그램으로도 보여드렸죠. 이게 하루에도 이게 70 몇 프로, 이게 텔레로 해서 그렇지 77%인데 이게 트레이딩으로 하면 수익은 훨씬 낼 수 있거든요. 사고 팔 수 있으니까. 자, 여기 DTM 63.6%잖아, 이것도. 그러니까 요 시장을 아예 떼놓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잘 알고 하면 괜찮은 겁니다. 잘 알고 하면. 몰라서 모르고 모르는 상태에서 해서 그렇지 잘 알면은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같이 수익률 되게 안 나는 시장에서 하루 이 정도 수익률을 먹을 수 있는 건 괜찮죠. 그리고 어차피 이 공모주들은 투자자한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사업하는 사람한테 일생일대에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공모를 상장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런 종목들 중에서도 괜찮은 대형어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요런 기회는 가격 패턴을 또 완전히 또 뒤집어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기회를 놓칠 이유가 없어요. 지금같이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서 답답한 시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잘 알고 들어가자는 겁니다. 잘 알고. 애초에 이거 들어가지도 않았잖아요. 텔레로 나가지도 않았잖아요. 이틀 연속 공모주 했잖아요. 근데 오늘 안 나갔잖아요. 아예. 자, 010-9537-5776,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이엔셀이라고 보내주시면, EN 플러스가 있어서 이엔셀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대응 전략 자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공모주 패턴 가격 들어가 있으니까 꼭 받아보세요. 그러니까 요새는 공모주가 매일매일 바뀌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공모 상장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가격 패턴이 변하는 거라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 자, 010-9537-5776으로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시면 단기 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는데, 자, 요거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계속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건 전 영상에서 확인시켜드렸으니까 또 다시 확인은 안 시켜드리고요. 요거 12.12%인데 요게 기본적으로 5% 이상씩은 거의 다 더해줘야 돼요. 5%에서 많게는 10%까지. 자, 8월 1일부터 한 누적 수익률은 176%. 이게 단타 종목입니다. 단타 종목인데 단기 종목은 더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자, 요거 맞는 거 선택해서 받으시면 되겠어요. 010-9537-5776으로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이거 받아보실 수 있고, 2번은 매집입니다. 매집. 매집 종목은 필요하다 말씀드렸죠. 비중 있게 실어서 큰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 있어야지 포트 전체를 끌어올리는 거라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드렸고, 3번이나 참여는 텔레방입니다. 자, 오늘은 종목이 안 나갔지만 종목 나갈 때는 뭐 많게 뭐 6개까지도 나갔죠. 다 수익 났고. 어쨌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정보, 내용, 필요한 거, 그다음에 공부할 내용까지 다 적어드리니까, 자, 여기 들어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정보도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종목도 가끔가다 나가면 그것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모든 거 활용하셔가지고 이엔셀이 바탕은 없지만 재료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뭐 제약바이오 중에 그렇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실체가 있어서 오르는 종목이 뭐 몇 개나 있겠어요. 근데 어쨌건 제약바이오는 중장기 재료로서 갈 수밖에 없는 재료입니다. 제가 중장기 재료 크게 나눠드렸잖아요. 친환경이랑 편의성이라고. 이 편의성에 속하는 거라 중장기 재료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종목인데, 이엔셀이 지금 표방하고 있는 이 사업 모델 자체가 굉장히 핫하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할 수 있는 여지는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갖고 공모주 재료에 따라서 갈 건데 일정 정도 다지고 반등할 수 있는 여지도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이게 몇 번 없다. 그러니까 잘 알고 대응해야 된다. 자, 물리셨으면 대응 전략 자료 꼭 받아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공모주에 대한 가격 패턴을 잘 아셔야 되니까 010-9537-5776으로 이엔셀 찍어서 보내주시면 받아볼 수 있다는 거고, 1번은 단기단타, 2번은 매집, 그 다음 3번은 참여 텔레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100% 무료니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위 상단에 보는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단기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더 살펴보기로 하면, 자, 요런 식으로 문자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나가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데이 트레이딩 할 수 있는 종목 나가고, 자, 8월 13일까지 누적 수익률은 76.32%예요. 자, 오늘 나간 종목까지 하면은 HD 현대에너지솔루션 9.43%에서 85.76%입니다. 자, 이런 단기 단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2월부터 시작했던 종목들 역시 비슷하게 이렇게 나갔는데 이게 5월 31일까지 했거든요. 누적 수익률은 924%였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익을 이렇게 내드린다는 거고, 자, 텔레도 같이 했기 때문에 이때 수익률은 훨씬 높아요. 여기 한 몇 배는 된다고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때 종목이 한 대여섯 개씩 텔레에서 나왔기 때문에.
자, 요렇게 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단타 종목도 받아볼 수 있지만 바쁘신 분들은 단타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자, 요런 분들은 이런 단기 종목 받아볼 수 있는데, 자, 단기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12일 만에 82% 상승을 했죠. 자, 문자 두 개로 나갑니다. 처음에 자, 매수가, 그 다음 1차 목표가 드리고, 그 다음에 전략 매도까지 이렇게 두 개의 문자로 받아볼 수 있다. 이거 12일 만에 82%예요. 이거. 자, 7월 26일에서 8월 8일까지 해가지고, 자, 12일 만에 82% 상승했다는 거고, 자, 요것도 15일 만에 67% 상승을 했는데, 요것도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 이렇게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타는 굉장히 빨라서 추격을 못 하시는 분들은 단기만 해도 충분히 만회할 수 있기 때문에, 자, 010-9537-5776으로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자, 단타 단기 종목 두 개 받아볼 수 있는데 두 개 다 하셔도 상관없고, 자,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빠르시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자, 요것도 10일 만에 63% 수익을 냈는데 우리바이오죠. 자, 매수지점 정확히 알려드리고 1차 목표가 전략 매도까지 해서 문자 두 개로 받아볼 수 있다. 요거 22일 만에 44% 상승을 했는데 삼화콘덴스 이거는 좀 4월 달에 했던 거죠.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매수 시그널 때 사고 매도 시그널 때 팔면 이렇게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28일 만에 자, 106% 수익을 냈던 종목이죠. 대원전선. 요것도 AI 섹터주로 묶여가지고 이 에너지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많이 올랐던 종목 중에 하나인 거고, 자, 010-9537-5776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시면 이런 단기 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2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매집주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매집주 같은 경우 특징이 뭡니까? 일정 정도 세력이 매집하고 나면 요 매집이 끝나는 순간 기하급수적으로 상승을 한다는 거. 근데 문제는 요 신호가 포착하기가 진짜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분들은 요 다른 정보가 없는 한 요걸 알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어차피 세력이라고 해도 이 증권사를 통해서 매집을 하기 때문에 이 메이저 증권사, 삼성증권, 미래에셋대우, 신한금융투자, 한국투자, 키움증권 이런 5대 증권사에서는 이런 세력들이 매집하는 흔적이 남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수 시그널이 있지만은 여기 주가 보세요. 나타나지가 않죠. 이렇기 때문에 매집주를 찾기가 힘듭니다. 근데 증권사들은 다 알아요. 제가 여기 투자업종만 20년 넘게 있었지만 증권사들은 다 압니다. 왜냐하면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자, 요런 매집주 드린다는 거고, 지금 현재 나가고 있는 종목은 요겁니다. 일부러 가려놨고, 자, 010-9537-5776을 숫자 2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요 종목 받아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흔적들이 남죠. 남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주가상으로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알아차리기가 힘들다. 자, 매집주의 전형적인 차트 모양입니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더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가 매집이 끝나는 순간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세력들이 사 모으고, 그 다음에 이 추격 매수 때는 한 요 정도 선에서 개인들이 엄청나게 추격 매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보통 여기서 이렇게 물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보통 이쯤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치고 왔을 때는 못 건들고 내려갈 때, 자, 가격이 싸졌다 그래서 들어갔다가 보통 물리는 경우가 많죠. 근데 요건 이렇게 내려가다 이렇게 다시 올라간 경우인데, 자, 바닥부터 위까지 한다 그러면 이거 6배, 7배 정도 오른 겁니다. 굉장히 단기간에. 이게 지금 반달밖에 안 되죠. 자, 요것도 똑같습니다. 매집하는 과정은 좀 기간이 있을 수 있지만 막상 수익으로 연결되는 기간으로 친다 그러면 어떠냐 하면 반달밖에 안 돼. 이것도 4,000원에서 요거까지 5배 올랐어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신호들을 남기는데 문제는 요게 이렇게 빠지잖아요. 근데 이 요이 땅 하면 급속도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요것도 6배 올랐는데 기간상으로 치면 요것도 반달밖에 안 돼요. 자, 매집이 끝나는 순간 세력이 기하급수적으로 끌어올리기 때문에, 자, 요 기간만 좀 버텨주고 미리 알고 매집해 놓으면 요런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CCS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때 방송으로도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자로도 알려드렸는데 정확하게 매수 시그널 나왔고 이때도 매집주를 이렇게 잡아드렸던 겁니다. 요거 20일 만에 400% 났어요. 자, 요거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한번 여기서도 한번 잡아드렸었는데 여기서도 한번 또 잡아드렸어요. 여기 매수 타점부터 전량 매도까지 한 달 만에 180% 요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
자, 매집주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일정 기간 세력이 사 모을 때 같이 사 모으고 같이 동반해서 자, 막상 올라갈 때 추격 매수라는 위험 부담 없이 이렇게 큰 수익으로 연결될 수가 있고, 무엇보다도 비중을 실을 수 있기 때문에 포트가 한 번에 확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걸 꼭 살리셔야지 포트 전체가 살아나요. 자, 지금 문자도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010-9537-5776으로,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숫자 1번 단기단타, 2번 매집, 그 다음에 참여는 텔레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얻으시고 종목도 얻으시고 100% 무료니까 요거 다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보내시고 요거 꼭 받아보시길 바래요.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